그 소화기 공격을 받고 또 다 나옵니다. 열 몇 명 정도가 국회에 겨우 진입을 했고 또 칠 번 무슨 그 입구 부근에 이렇게 총기도 휴대하지 않고 이렇게 있었는데 또 그런 상황을 제게 뭐 다 알려줬다고 하는데 제가 그 사 인 뭐 일조로 해서 뭐 안에 그 사실 한 수천 명의 그 민간인들이 경내에 있었던 것으로 보여지고 또 의사당 그 본관에도 그게 칠 층짜리 건물인데 그 안에도 수백 명이 있었을 것이고 또 그 본관을 본관에 위치해서 질서 유지하라는 그 특전사 그, 그 저 요원들도 이제 불 꺼진 쪽에 유리창을 깨고 들어갔다가 그 소화기 공격을 받고 또 다 나옵니다. 그 소화기 공격을 받고 또 다 나옵니다.